아, 보이기도 따라서.
어머니.
어.
안 그러면 신기하더라.
예.
어, 기특해, 기특해. 어.
어, 키도 크고,
<laughs> 진짜.
어.
키도
부럽다, 부러워.
<laughs> 예.
크고, 인물도 잘생겨가지고 내가 누구 찍는 것 같아.
<laughs> 저희 집.
알아보려고 나왔다. 어, 난 중학생인 줄 알았다.
<laughs> 네.
딸.
현호가 착하다고 하시네요.
오늘 애들이 음식도 얼마나 잘하는지.
감사합니다. 부터 만들기를 좋아했거든요.
아, 음,
레고 만드는 거하고 이런 거. <laughs> 만들기는 너무 잘하고.
그렇구나. 난 중학생인 줄 알았다.
미술 체육에 재능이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영어 수학은 힘들어하고 예체능 쪽은 좋아하고
응, 음, 음,
운동하라 안 그래도 막 헬스 영상 틀어놓고 막 혼자 하고 막 들고 그러니까 형아가 막 무거운 거 막 사주면 저거 막 들고 그래서.
음. 아, 그래, 그래. 그렇구나. 음, 음.
많네. 아무리 봐도 많아.
아우,
아무리 봐도 많아.
아니, 부회장님, 부회장님, 부회장님,
권사님 이거 한, 하나 하니까 너무 따뜻해요. 권사님 앞에 계신 권사님이 그 티셔츠를 둘러주시는데 너무 따뜻하네요.
어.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뭐 이상하다 그래. 어.
와, 예쁜 꽃입니다.
꼭 여러 팀 그냥.
<laughs> 예쁜 꽃입니다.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
아, 그래도 기존에 있으신 분들이 오랫동안 기도하고 지켜주고 자리를 지켜줘서 그렇다.
그렇지.
음, 그렇죠.
그저 지나고 보면, 뭔 신구 조화가 돼야 되고.
음, 몇 명이, 몇 명이 안 되더라도 모이고.
아이고.
예.
저는 오늘 그 우리 이기보 회장님 어제 이제 연락해가지고, 그 사모님 그래, 가서 한번 가보려고.
아.
행복한 지내세요.
일찍 퇴근해가지고 지금 못 만들고 계신.
샬롬.